상대방 손 많이 나이스. 오케이, 안목 잘 맞추기. 지용아 백 간다, 백 간다. 머리 잡아, 머리. 나이스. 나이스. 다리, 다리. 다리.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, 지용아 돌 때 팔. 어, 나이스. 안목, 안목 잡고. 스크롤, 스크롤. 나이스. 목 잡았다, 지용아 목 잡았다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그렇지. 붙여, 나이스. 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 ready fight ready fight. Ready fight.
아,
아닙니다.
자, 일단 경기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김이삭 선수와 양지용 선수의 맞대결이 일 라운드 시작됐고요.
하다 차는 타다가 확 올라왔어요.
아, 미들 킥 캐치하면서 pounding 넣고 있습니다.
어, 주먹 굉장히 무거운데 pounding 지금 굉장히 무겁습니다.
예. 어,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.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.
예, 조금 양지용 선수가 천천히 좀 예.
예.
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만큼
아, 다시 한번 카운터.
그렇죠.
또 킥 날라오는 게 또.
오, 지금도 저거 저거 노리는 거.
아, 그렇죠. 아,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
Takedown 시도.
방어를 하는 양지용입니다.
목 잡혔죠.
네.
목 잡혔습니다.
아, 일단 빠져나왔고요.
양지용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
심판 전원 일치 양지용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어우, 대단하네요.
네.